예, 안녕하세요. 대박땅꾼 티비의 대박땅꾼 전은규 소장입니다. 예, 좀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었는데요. 요즘에 제가 제 책 새로 삼 년 만에 준비한 저의 신간, 예, 집 팔아서 땅을 사라를 좀 출간하다 보니까 좀 바빠서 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늦게 소개를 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저도 좀 유튜브에 좀 신경을 쓰려고 하니까요. 매주 최소 한 번 이상 찾아뵈려고 하니까요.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저의 신간, 예, 집 팔아서 땅을 사라, 예, 일명 집팔사, 예, 줄여서 집팔사라고 하겠습니다. 옛날에 저번 책은 집땅사였죠. 예, 집 없어도 땅을 사라의 예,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 그 집땅사가 예, 삼 년 전에 이제 발간되면서 그때 당시 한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스테디셀러로 한 육만 권 이상 지금 팔리고 있는데요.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좋게 보셔가지고 좀 힘을 얻어서 이번에 좀 야심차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좀 기존 책을 재밌게 보셨던 분이나 그리고 땅에 좀 관심이 많은 분들은 꼭 저의 신간, 예, 파란색입니다. 예, 집 팔아서 땅을 사라라는, 예, 제 책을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당분간 유튜브로 소개해드린 게 요거를 교과서라고 생각하시고 제가 요거를, 예, 차례대로 소개를 책 내용을, 예, 책 읽어주는, 예, 방송이라, 그, 당분간 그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제 책을 교과서라고 보시면 많은 토지 투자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요. 좀 분위기가 어떠세요? 그동안 조금, 예, 칙칙한 느낌이 났던, 예, 사무실에서 좀 찍었었는데 좀 이렇게 좀 강이 보이고, 예, 좀 뷰가 좋죠. 예, 저도 여기 와서 지금 기분이 되게 좋은데요. 날씨가 워낙 지금 좋다 보니까 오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의 삼십 도가 거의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밖에 지금 뭐 방송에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한강에 지금 여기 지금 마포 쪽인데요. 한강에 지금 수상스키 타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십니다. 저도 탈 줄은 모르지만, 어, 저거 보면서 아주 재밌게 타시길래 저도 좀 수영은 좀 할 줄 알지만 수상스키 한번 도전을 좀 해보게 싶겠습니다. 예, 예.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 예, 집 없어, 집 팔아서 땅을 사라. 예. 그래서 이번 책은 이제 좀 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좀 재밌게 약간의 소설식으로, 예, 적어봤는데요. 삼십 대 이제 그 연령대별로 삼십 대 등장인물이 등장합니다. 저도 등장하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네 명의 캐릭터가, 예, 등장하는데요. 예, 첫 번째 장에서는 나오시는 분이 이제 삼십 대 왕성급, 예, 성, 이름이 왕성급 씨입니다. 그래서 좀 약간 이름 그대로 약간 성급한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으신 분으로 약간 그런 좀 성격이 예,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경매에 도전한, 예, 제가 저도 이십 대 후반에 시작을 했고 삼십 초반에 이제 경매, 저도 자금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경매의 장점이 팔십 퍼센트 대출이 잘 나오기 때문에 경매로 좀 많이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좀 초보 소액 투자자분들은 지금도 경매나 공매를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장, 예. 글씨 보이시죠? 예, 삼십 대 왕성급 경매에 도전하라, 예, 주제로 설명을 예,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 네 분이 저의 상담을 받은 내용으로 대략 조금 좀 더 재밌게 좀 예, 꾸며봤는데요. 이분이 이제 저를 찾아왔을 때 좀 많이 좀 성급한 면도 있고 좀 당황스럽게 저를 좀 놀래켜서 좀 저도 좀 당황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분이 좀 약간 공격적으로, 저도 약간 공격적인 투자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십 년 넘게 하면서 십만 평 넘게 투자를 했는데, 이분도 마찬가지로 저의 성격이 좀 비슷하셔가지고 이제 좀 투자를 너무 고민 안 하시고 좀 급하게 투자하셨는데 좀 아쉽게 이분이 좀 기획부동산에 투자를 하셔가지고 좀 묶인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아쉽게 좀 제대로 된 뭐 부동산이나 전문가를 만나셨으면 첫 투자에 있어서 예, 성공을 할 수도 있는데, 좀 기획부동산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좀 첫 투자가 이제 실패 사례로 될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기획부동산에서 판매하는 물건 자체가 일단 첫 번째로 안 좋은 점은 이제 금액이 비쌉니다. 일단 시세보다 싸, 당연히 쌀 수도 없거니와 비슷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획부동산의 그 직원들은 한 기획당 예, 수십 명에서 수백 명, 예, 그 직원들을 먹여 살리려고 하면은 예, 그 땅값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신문 광고나 최근에 그 금토동, 예, 금토동 땅이 좀 문제가 됐었죠. 예, 들어보셨나요? 금토동 땅 그 기획부동산 사건이요. 예, 한 삼천 명 정도 엮여 있었다고 하네요. 물론 이제 금토동 땅이 좋긴 좋은데 바로 판교 분당 옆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제 탐낼 만한 땅이지만 땅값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원래는 평당 이런 농지 같은 게 오백만 원대 이상의 가치가 있는데 불구하고 평당 한 오십만 원대 분양한 사례인데요.
그렇게 싼 이유는 바로 산 꼭대기 땅을, <laughs> 예, 산 중턱도 아니고 산 꼭대기에 있는 땅을 이제 사람들한테, 예, 팔다 보니까 문제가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냥 금토동이라는 것만 알고 투자를 했는데 산 꼭, 산 중턱도 사실 건축이 안 됩니다. 요즘에는 그 산 임야, 산지법이 좀 강화가 돼가지고 그 경사도가 조금만 높아도, 예, 경사도가 원래 공법상 이십오 도인데 지자체에 따라서 십오 도만 돼도 건축 제한이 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걸 잘 따져보시려면은 예, 산림청에서 운영하는 예, 산지 정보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거기다 산 번지수를 찍으면 대략적인 예, 경사도가 나오기 때문에 직접 가, 가보지, 임장을 안 가셔도 예, 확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을, 임야를 이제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산 중턱이나 꼭대기 땅을 하시면 안 되고 농지와 경계에 있는 임야 있죠. 예, 그런 임야를 예, 투자를 하셔야 돼요. 물론 당연히 이제 도로는 있어야 됩니다. 근데 조심하실 게 또 임야 투자하신 분들이 일반적인 도로가 아니고 이 시, 그 산길에 보시면 임도라고 있습니다. 임도. 예, 임도. 인도가 아니고 임도입니다. 말 그대로 산의 도로이기 때문에 이 도로는 임시도로입니다. 산에서 약간 벌목을 하기 위해서 임시로 만든 도로인데 이 도로에 껴있다고 해서 건축 허가가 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산에 비포장 도로로 이렇게 돼 있는 도로는 좀 건축 제한이 많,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도로에 껴있다고 해서 예, 좀, 좀 면밀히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획부동산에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 좀 많이 다, 좀 제가 상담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상담을 받으면 대부분이 저를 찾아오시는 게 기획부동산에 아쉬운 게 이미 투자를 하고 오십니다. 좀 저는 저를 먼저 저한테 상담을 받고 투자를 하냐 마느냐 하면 당연히 저는 이제 말리겠지만 이미 계약금 걸고 아니면 중도금이나 잔금을 걸고 오시면 어떻게 빼도 박도 못하기 때문에 좀 그런 안타까운 사례가 많은데요. 제가 예전 십 년 전부터 책을 쓰면서 기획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참 많이 안타깝게 좀 귀가 얇으신 분들은 아직까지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강남, 뭐 역삼역이나 제일 많은 데가 선릉역이 있죠. 거기 기획부동산들이 아직 수십 업체가 있습니다. 그런 곳에 가시면 대부분 이제 기획부동산의 좀 화려한 사무실을 좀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게 하고 직원들도 깔끔하게 있고 또 이렇게 좀 뭔가 좀 분위기가 계약이 나올 것 같은 분위기, 그리고 내 나오게끔 이제 세뇌를 시키기 때문에 좀 들어가시면은 좀 빠져나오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뭐 청약금 형식으로 백이든 계약금을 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기획을 이용하라고, 역으로 이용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이용하냐? 정보는 그 사람들이 좋은 정보가 많습니다.
그 정보를 악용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지금 기획들이 움직이는 곳은 뜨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에 기획에서 투자하지 마시고 현지에 가셔가지고 원주민 부동산, 토박이한테 투자를 하셔야지 제일 안전하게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역이용하라고 해서 예, 저를 이런 이, 저한테 공부를 하시고 실제로 이제 그 공부 이제 정보를 얻으시러 이제 기획부동산 들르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냥 정보만 얻으려고 나오려고 했는데 그 하도 기획부동산 직원들의 말 솜씨에 이제 휘둘려 가지고 계약까지 <laughs> 하고 오셨더라고요. 참 그거 좀 안타까운데, 근데 계약금을 또 돌려받는 방법은 있습니다. 다행히 자금까지 안 치렀다고 하면은 계약금을 돌려받는 법, 일명 이제 좀 약간 강하게 나온 떼법, 예, 좀 아니면 그 좀, 좀 법적으로 좀 먼저 예, 하소연하는 것, 좀 그런 거기 그런 거를 하신다고 하면은 기획부동산은 많은 사람들이 엮여 있기 때문에 기획부동산 입장에서도 이 한 사람 때문에 전체 물을 흘릴 수 있기, 흐려질 수 있기 때문에 한 명 정도는 예, 충분히 뭐 그 환불 처리해주거나 예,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혹시나 지금 그런 경우에 처해 있는 분들은 꼭 저를 한번 찾아오시면 제가 그런 상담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집 팔아서 땅을 사라의 그 첫 번째 예, 시간이었는데요. 이 책을 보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이 책 안에 놓, 예, 녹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시면 절대로 기획에 당하지 않고 예, 좋은 땅, 예, 투자 가치가 좋은 땅에 투자할 수 있는 제가 가이드 역할을 해드리기 때문에 좀 많은 좀 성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이제 짱, 잠깐 이제 공지를 좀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대박 땅꾼이라고 제가 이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이제 매주 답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제가 이제 당진이나 평택, 새만금, 뭐 제주도, 제가 내일 모레 또 제주도 가거든요. 이런 이슈 있는 지역에 제 땅을 보러 매주 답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 주 이제 토요일 날, 어, 제가 이제 당진의 역세권, 합덕 역세권이라고 서해안 복선전철 라인에 있는 땅, 평, 평당 한 삼십만 원대 후반, 예, 시세는 한 사십만 원대인데 좀 요즘 이제 부동산 경기가 전체적으로 안 좋아졌기 때문에 좀 시세보다 좀 낮게 이렇게 저 현지 지주가 저한테 의뢰가 들어온 매물이 있습니다. 이런 역세권 땅인데 이제 일억 미만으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땅이 있기 때문에 이런 땅이 궁금하시면 뭐 저희 카페에 제 추천 매물을 올려드렸고요. 궁금하시면 제 주말에 이번 주 토요일 날, 예, 또 땅을 보러 내려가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두 번째 시간에는 예, 요 책으로, 어, 이번에는 제가 너무 비싼 수업료라는 예, 왕성금 씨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두 번째로 모르고 덤비면 큰 코 다친다라는 주제로 예, 다음 이 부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